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이 성경에 등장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어, 사울이 성경에 등장하는 이 장면을 통해서 어, 하나님은 왕이라고 하는 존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떤 삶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가 왕이라고 하는 직무에 어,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의 복과 은혜로 어떻게 채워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우리가 어떤 삶의 자세를 가져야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삶 속에서 경험하는 그런 삶의 자세를 가져나가는 귀한 성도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사울에 대해서 두 가지의 상반된 내용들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베냐민 어, 사울의 출신에 대한, 사울의 배경에 대한 설명입니다. 오늘 성경은 사울이 베냐민 지파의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가 유력한 아버지의 밑에서 출중한 외모와 성품을 가진 사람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가장 약한 지파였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어, 그 레위 지파의 첩을 윤간한 사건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의 어, 진멸하다시피 전쟁, 전쟁에서 진멸하다시피 그렇게 패배한 결과로 말미암아 겨우 어, 명맥을 유지하는 아주 약한 지파였습니다. 열두 지파 중에 왕이 나올 만한 지파가 아닌 지파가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그런 베냐민 지파 출신의 사울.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이 사울의 아버지는 유력한 사람이라고 성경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유력하다라고 하는 그 설명이 붙은 사람이 사사 입다, 또 룻의 남편이었, 남편이자 다윗의 조상이었던 보아스, 또 그 나아만 장군과 같은 유력한 장군에게 소개하는 그런 말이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이 사울의 집안 자체가 굉장히 대단한 집안, 영향력이 있는 집안이라고 하는 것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성경은 사울이 준수한 소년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여기서 준수하다라고 하는, 토브라고 하는 말은 단순히 뭐 준수하다, 외모가 준수하다, 뛰어나다라고 하는 말보다는 선하고 좋은 성품, 그가 겸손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모적으로도 그가 다른 사람들보다 그 키가 어깨 위만큼 더 컸다라고 설명하면서 누가 봐도 왕이 될 만한 어떤 집안과 왕이 될 만한 어떤 용모와 그런 것들을, 스펙을 가지고 있던 인물이 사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상반된 베냐민 지파라고 하는 어떤 약한 부분, 또 왕으로서 완벽해 보이는 그런 조건들, 이러한 것들을, 이 상반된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울이었습니다. 또한 그 사울이 어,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어, 아버지가 잃은 암나귀들을 찾는 여정을 보면 사울은 아버지가 잃은 암나귀를 찾기 위해서 사십 킬로미터의 여정을 며칠에 걸쳐서 어, 암나귀를 찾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울이 그런 암나귀를 찾으려고 했을 때 성경은 그 사울, 사울이 그 암나귀를 찾는 임무를 실패했다고, 계속해서 찾, 찾아다녀 보았지만 찾지 못했고 계속해서 노력했지만 그가 결국에는 실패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벽한 그 조건의 사울이 아버지의 명령조차, 아버지가, 어, 유-, 아버지의 요구조차 들어주지 못하는 어떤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사울과 함께했던 사원이 사울에게 말합니다. 엘리, 어, 사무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에게 가서 물으면 그가 우리의 갈 길을 가르쳐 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실패했을 때, 사울이 그 임무를 완수하지 못했을 때 사환의 입을 통해서 성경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네가 너의 직무를 잘 감당하려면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사울은 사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람을 찾으려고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찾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무엘과 사울을 극적으로 만나게 해주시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어, 살펴본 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이를 통해서 오늘 성경은 사울을, 어, 사울에게 왕으로서 네가 성공하려면 너의 어떤 힘과 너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한다. 너의 조건이 아니라 너의 부족함을 생각하면, 너의 그 임무를 완수할 수 없는 그 부족한 자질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가 되어야 왕의 직무를 잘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집니다. 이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여져야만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또 우리에게 맡겨진 삶의 자리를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좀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하나님 필요하다는 것, 하나님이 계셔야만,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만 우리가 어, 행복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만 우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사울이 좋은 왕이 되고 왕의 직무를 잘 감당하려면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 오늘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잘 살아내려면, 진짜 행복을 어, 추구하는 삶, 진짜 행복한 삶을 살아내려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찾는 삶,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 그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복과 은혜를 누리는 어, 귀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